여러분들 또 디아블로 지금 켰고요. 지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이제 디아블로 이제 켰습니다. 여러분들 디아블로 지금 켰고, 지금 보시면 어제 했던 것처럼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면은 이제 디아블로 이제 자 이제 레벨 높아져가지고 고렙 찍으면은 여러분들 이거 그 뭐지 고렙 찍으면은 제가 게이머 되는 거예요. 제가 세계에서 이제 유명한 게이머 된다는데 여러분들이 말릴 수 있으십니까 여러분들? 제가 디아블로 열심히 해가지고 세계에서 유명한 게이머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몬스터 다 잡고, 자, 오늘 가자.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일할 때인데 저도 지금 일하고 있는 거예요, 디아블로 세계에서. 자, 보시면은 지금 몬스터 잡고 지금 정화를 시켜주면서 지금 다 지금 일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일하고 있고, 자, 보시면은 지금 레벨 14레벨이죠, 여러분들. 보시면은 지금 정화를 시켜주니까 지금 몬스터를 지금 정화시켜주는데 제가 지금 협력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세계에서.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보시면 갑니다, 여러분들. 가요. 자, 몬스터들 이제 다 때려잡고, 자, 이제 제가 골드 다 모으면은 자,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릴게요. 이거 디아블로 세계 지금 보시면은 지금 몬스터 다 때려잡고 있죠, 여러분들. 자, 보시면 아이템 먹고, 아이템 먹었습니다. 지금 아이템 먹고 지금 몬스터 다 때려잡아야 그래야 다른 세계로 지금 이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경험치 오르나? 경험치 안 오르면 그냥 가세요. 자, 경험치 오르나 안 오르나? 자, 갑시다. 그냥 갑시다. 그냥 갑시다. 이쪽 가요. 가서 이제 계속해서 몬스터 튀어나오면은 몬스터를 잡아줘야 하는데 경험치가 안 오르면은 그냥 가세요. 이렇게 가시고 그 뭐 지렁이 같은 거 나오면 잡아주세요. 그냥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렇게 먹어주시고. 지금 경험치가 오르는 건지 안 오르는 건지 잘 모르겠어. 오, 오르는 것 같은데 지금 오르니까 레벨 올랐죠 지금. <gasps> 세상에, 기술 지금 배웠습니다, 여러분들. 기술 배웠고요. 자, 몬스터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디펜스 게임이에요. 아시겠죠? 디펜스 RPG니까 여러분들 방어를 하면서 이렇게 해줘야 돼. 방어를 하면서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면서 싸우고 있죠. 여기 지금 싸우고 있죠. 싸우고 있으면 잡아요. 그냥. 어차피 쟤네 마귀예요. 마족이니까 다 잡고. 그러니까 디아블로 세계가 어떠냐면, 그러니까 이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 사람 있고 이제 사람하고 이제 마족하고 이제 싸우는데, 메이플로 따지면은 그거예요. 줄기 잡는 거예요, 여러분들. 줄기 퀘스트 이렇게 해가지고 잡는 건데, 마족을 이렇게 다 잡아가지고 자, 정화를 시키면은 그런 거예요. 지금 따라가세요. 지금 대화하고 스킵 눌러. 그냥 스크립트 나오면은 그냥 스킵 눌러요. 그리고 얘 따라가시면 돼요. 지금 NPC 따라가고, 지금 몬스터 지금 나왔죠? 지금 나왔죠? 몬스터 지금 나왔습니다. 보스예요, 여러분들. 보스 지금 잡는다고 지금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보스 잡는 재미예요, 이거. 지금 잡습니다, 여러분들. 뼈골렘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뼈골렘 나왔고 지금 잡을게요. 잡아서 여러분들 지금 노래에서 지금 킬 따잖아요. 그럼 이것도 킬 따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스 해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습니다, 여러분들. 잡고 그 다음에 잡아요. 이렇게 가시죠. 지금 가시죠. 지금 가시면 이렇게 해요. 이제 의식 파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파괴하고 그 다음 뼈골렘도 지금 퇴치했어요. 그러면은 발자국 따라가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스킵 눌러. 그냥 스킵 누르고 그 다음에 죽음의 의식 파괴, 뭔 소리야. 그냥 발자국 따라가세요. 따라가서 발자국 따라가면 돼요. 이렇게 따라가서 발자국 따라간 다음에 이렇게 몬스터가 튀어나오면은 몬스터 계속 잡는 거예요. 이거 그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몬스터 잡고 그 다음에 지금 15레벨이잖아 지금. 그러면은 여러분들 그 경험치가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밑에 보시면 경험치 오르고 있죠. 지금 뭐 경험치 오르고 있고 보시면은 계속 클래스를 잡아줘야 합니다. 계속 클래스 잡아줘야 하고, 자 보시면 성검 성검 지금 나오면은 그게 스킬이고 여러분들 스킬. 그 다음에 메이스 지금 들고 있죠. 메이스 가지고 이거 마귀 다 때려 잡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귀 다 때려 잡고 그 다음에 레벨업 해가지고 경험치 오르면은 그 다음에 디아블로 3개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육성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발자국 따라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발자국 따라가서 그 다음에 이 퀘스트가 나오면 이제 퀘스트 다 깨고 그 다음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부패했습니다. 골렘 부패했어요. 지금 잡아줄게요. 지금 데미지가 바뀌면은 다 잡아줘야 돼요. 왜냐면 그 퀘스트이기 때문에. 지금 물약 빨을게요. 물약 빨고, 아 기다려봐. 잠시만요. 이거 물약 빨고, 물약 빨면 안 돼. 이거 제가 좀 고수예요. 이거 고수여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거예요. 디아블로 제가 고수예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이제 물약이 지금 쿨이 걸렸죠? 쿨 걸렸죠 지금? 그럼 물약 한 번 더 먹어주세요. 더 먹어주시고 계속 공격해야 돼. 계속 보스 잡는다고 이제. 보스 잡는다고 이제. 자 이제 디아블로 세계 지금 부패 골렘입니다, 여러분들. 부패 골렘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발자국 따라가세요. 따라가시고 파괴. 이렇게 파괴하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여기서 발자국 또 따라가세요. 발자국 따라가서 여러분들 제가 디아블로 지금 다 공략법 알려드리는 거야 지금 보시고 이제 아 디아블로 이제 재밌다 하면은 디아블로 이모탈 이제 깔아가지고 하시면 돼요. 이제 게임 하시면 되고 이렇게 구글 스토어에 이제 다운받으셔가지고 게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유저 보이시죠? 유저 이제 스틸하고 싶으면은 스틸해도 되는데 이제 유저가 몬스터를 잡아야 되니까 스틸할 필요가 없어요. 개인 맵이기 때문에 이거 스틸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 보시면 발자국 다 따라가세요. 발자국 다 따라가서 따라간 다음에 지금 계속해서 따라가세요. 지금 따라가시면은 이거 몬스터가 이제 튀어나오면은 몬스터 이제 잡던가 안 잡던가 그거는 개인 마음이고, 그건 개인 마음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발자국 다 따라갑니다. 아, 저 지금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지금 발자국 지금 해가지고 지금 몬스터가 또 나타났죠? 뭐 이상한 몬스터 기생충 같은 거 나타났어요, 지금. 나타났는데 지금 잡을게요. 보스 잡는 이거. 자, 이거 보스 잡고 그 다음에 저거 파괴하는 거예요. 자, 이거 잡겠습니다. 자, 스킬 하나 더 배웠으니까 스킬 장착할게요, 이따가. 자, 디아블로 지금 디아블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가고 있어요, 지금. 지금 막 누르는데 지금 클라스 아닌가 이거? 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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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잡어. 그렇지. 성검 한 번 더 때리고 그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나이스. 오케이, 파괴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파괴하고 어떻게 하냐, 이제 디아블로 이제. 와, 대박. 와, 레벨업 했어요. 또 레벨업 했어요. 레벨업 했으면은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들. 지금 레벨업 했습니다. 지금 레벨업 했고요. 지금 캐릭터 스킬 볼게요, 한번. 아니, 기다려봐. 스킬 봤는데 스킬 기술 지금 장착해야 돼요. 장착하시고 이거 장착할게요, 지금. 자, 장착했습니다. 새로운 스킬 지금 장착했고요. 지금 아이템 볼게요. 지금 아이템도 지금 바꿔줘야 하니까. 자, 상점, 기술, 고문서, 파티 찾기, 전투부대 없고. 자, 보시면 이제 발자국 따라갑니다, 여러분들. 발자국 지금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발자국 지금 따라가고 있는데 지금 자, 보시면 이제 발자국 따라갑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유저분 나타났고요. 유저분이 지금 몬스터 잡으려고 하는데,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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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아. 오케이. 자, 됐다. 자, 각성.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잡아주고, 그렇지. 이제 진행도 잡아주세요. 이것도 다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갑니다, 여러분들. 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가요, 이제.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보스 잡아주세요. 지금 잡아주세요. 보스를 다 잡아줘야 하니까, 지금. 자, 보스 잡을게요, 여러분들. 자, 보스 또 잡겠습니다. 자, 트리플, 지금 트리플 스킬 꼬여, 지금. 보시면은, 갑니다, 이렇게. 말 타고, 이렇게 휘둘러 줍니다, 여러분들. 휘둘러 줘요. 그 다음에, 전혀, 갑니다, 여러분들. 와, 존나 크겠네. 자, 지금 16레벨이고, 여러분들.
6레벨이고 다 잡습니다, 여러분들. 디아블로 보스 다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와, 와, 가자. 다 때려주시고 이렇게 아이템 먹어주세요. 자, 아이템 먹어주시고 지금 경험치 올랐죠? 경험치 올랐으면은 이제 스킵 해주세요. 저는 스킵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대화하고 그 다음에 또 스킵을 눌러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뭐지 이거? 지금 새로운 스테이지 입장한 것 같아. 아, 뭐가 나왔대요 지금. 완료하고 지금 뭐 팀들을 입장하는데 지금 발자국 또 들어가야 돼요. 발자국 또 들어가니까 와, 클래스 나오네요 여러분들. 와, 지금 새로운 스테이지 또 갑니다 여러분들. 입장. 자, 새로운 스테이지 지금 입장합니다. 디아블로 지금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입장하고요. 스킵할게요 여러분들. 스토리 스킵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이제 여기로 가가지고 이제 몬스터 잡는 거예요. 나오면은 몬스터 잡고 디아블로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가자. 자, 이렇게 갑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자, 지금 망령 싸우기 때문에 망령 나왔어요 여러분들. 망령 나왔고 지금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볼게요 여러분들. 잡고, 자, 갑니다 여러분들. 가요. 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그렇지. 다 때려주고. 자, 7레벨 달성했습니다 여러분들. 7레벨 달성했어요. 자, 가자. 자, 보시면은 지금 이틀 만에 17레벨이고요 지금. 자, 디아블로 몇 레벨이나 하면 이틀 만에 17레벨이에요 지금. 오, 좋아. 와, 잡시다. 와, 뭐야. 오, 큰일 났네. 벌써 큰일 났다. 지금 큰일 났습니다. 가가지고 지금 벽 쓰고 있고 지금 저거 다 먹고 있는데 제가 잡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잡을게요 지금. 자식. 오씨, 오씨. 오야, 야, 뭐야, 뭐야, 뭐야. 깜짝이야. 오, 가자, 가자. 오, 가자. 오, 예. 오, 예. 여러분들 지금 궁 썼습니다 여러분들. 와, 대박, 씨. 오, 뭐야, 얘 왜 이렇게 세? 센데요, 다? 야, 이 몬스터 왜 이렇게 세지? 몬스터 너무 센데? 와, 뭐야. 뭐야, 죽겠어. 오, 씨, 죽을 뻔했다, 씨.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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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아니, 잘 알려. 그렇지. 아, 큰일 났다, 씨. 오, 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오, 야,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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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오, 아, 그만 때려. 뭐야. 그렇지.
으아, 큰일 났다. 말 타. 오, 아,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어. 그렇지. 나이스. 와, 와, 대박. 와, 디아블로 지금 보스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또 들어갈게요. 자, 가자. 저 가자. 와, 씨. 레전드 아니야? 와, 가자, 여러분들. 갑시다. 빨리 가요. 와, 자, 말 타고, 말 타고 막. 자, 말 타고 잡는 거, 이거. 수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하셔야 돼요. 컨트롤을. 컨트롤 잘 하시고, 지금 수동으로 지금 다 돌리고 있기 때문에 자동이 아니에요. 지금 수동이 아니고 지금 수동으로 다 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말 타세요. 자, 자, 몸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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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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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외국인들도 저 게임 잘한다고 할 거예요. 분명히 15마리 지금 연속 처치로 해가지고 학살했습니다, 지금. 자, 가자. 몸몰이 해야 돼. 몸몰이, 몸몰이. 그래서 몸몰이 들어가고, 자, 갑시다. 몸몰이 들어간 다음에 여러분들 잘 하셔야 돼요. 플레이 잘 하셔야 되고, 잘 보세요. 이거 몸몰이 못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몸몰이 해야 돼요, 무조건. 몸몰이 해야 되고, 자, 보시면 이제 말 탑니다. 말 타고 이제 몸몰이 할게요. 자, 보시면은 몸몰이 다 됐죠, 지금. 못 잡으면 이제 스킬 쓰세요. 여기서 몸몰이를 먼저 해줘야 돼요, 디아블로는. 보시면은 몸몰이 지금 들어가서 지금 뭐야 저거, 저 괴상하게 생긴 거 뭐야. 지금 물약 먹을게요. 지금 물약 먹고, 자, 보세요. 몸몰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또 몸몰이 또 들어가요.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 야, 좋아. 좋아. 와, 디아블로 내가 초고수야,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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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씨, 뭐야, 이거. 와, 잡았어요. 지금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와, 클라스 있네요, 여러분들. 자, 나와라. 나와라, 뭐냐. 문지기. 씨, 뭐야, 저거. 자, 잡을게요, 그냥. 자, 잡을게요. 지금 문지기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문지기. 아니, 뭐야. 오, 뭐야, 이거. 뭐야, 죽겠다, 씨. 여기서 집중을 해야 돼요. 눈 크게 뜨세요, 여러분들. 눈 크게 뜨시고, 여기서 집중 잘 해야 돼요, 여러분들. 잘 하셔야 되고, 여기서 몸몰이 할게요. 자, 잡읍시다. 뭐 나와요, 지금. 뭐 나와요. 뭐 튀어나와요, 지금. 막 튀어나오는데. 와, 야, 너무 센데요, 얘? 오, 야, 보스 너무 센데? 오, 씨. 보스가 너무 세. 오, 보스 장난 아니야, 이거. 오야, 야. 와, 이거 장난 아니야, 이거. 와, 야, 야, 야. 오, 야, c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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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l. 오, 오, 와.
잡는 거 잘 보세요, 여러분들. 와, 씨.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와. 와. 자, 잡고 있습니다, 지금. 와, 진짜 대박. 와, 지금 잡고 있어요, 지금. 디아블로 겁나 꿀잼이죠, 여러분들. 와, 장난 아니죠? 잡았어. 잡았어. 와, 잡았어. <laughs> 대박. 잡았어요, 여러분들. 디아블로 잡았습니다, 지금. 와, 올릴게요, 지금. 와. 지금 잡았어. 와, 대박. 자, 여러분 템 보이시죠? 와, 장난 아니죠, 여러분들? 와, 바로 디아블로입니다, 여러분들. 와, 와, 장난 아니네, 진짜 디아블로. 템을 잘 맞춰야 돼, 이거를. 잘 맞추고 지금 변했습니다. 모습 변했어요, 지금. 와, 와, 진짜 대박 아닌가요, 여러분들? 와, 씨. 대박 아닌가요? 와, 와, 대박. 자, 갈게요, 여러분들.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또 나왔어요. 와, 디아블로, 씨. 자, 몸몰이 또 가고요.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또 18레벨입니다, 여러분들. 14레벨, 18레벨. 와, 먹어, 먹어, 먹어. 그렇지. 와, 대박. 이재미구나, 디아블로가. 와, 몸머리 지금 하고. 너무 못 만든다, 지금. 다 끌고 있어, 지금. 와. 지금 장난이 크니까. 15마리, 지금. 15마리 연속으로 잡았어. 와. 와, 대박. 대박 아닌가요, 진짜? 게임 연습 많이 했어요, 이거 하려고. 와, 물약 먹고. 와, 장난 아니야. 좋습니다. 좋습니다. 장난 아니죠. 와. 아저씨들 지금 수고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와, 너무 잘해가지고, 건드릴 수 있어요. 진짜 들어가겠어, 죽어. 고데기 또 추가하겠어. 나이스.
얼른 들어오세요. 이거 아저씨들이랑 많이 하는 게임인데 이거. 아, 저도 이거 좀 알고 있어요. 이거 아저씨들 좀 많이 하고 <laughs> 보스 많이 잡으면 거기서 영웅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스를 많이 잡아야 돼. 지금 보스를 많이 잡고 그렇게 해서 디아블로 많이 하면은 이제 영웅 한번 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애들은 몰라요, 이런 거 게임을. 모르니까 디아블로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적을 모두 처치하는데, 다 보시면 지금 발자국이 안 보이죠? 그러면은 적이 나오면은 그냥 적을 처치하시면 돼요. 처치하시면 되고, 보시면은.